윤달이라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잘 알아보고 하셔야 돼요. 어떤 분들 오셔서 큰 집에서 하면 좋다 그래서 절에서 하면 좋다 그래서 스님이 하면 좋다 그래서 무속인이 하면 좋다 그래서 하려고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그 분들은 남자 형제들 거 자손들 거까지 다 보고 그 띠를 맞췄나를 해도 되는 운인가를 마치고 하셔야지 그냥 큰 집만 좋다고 하시면 낭패 보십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청명보살입니다.
네, 선생님.
네.
사실 2023년에는 이 윤달이 껴있잖아요.
예.
많은 분들이 윤달에 이제 산소이장도 하시고 이사도 하시고 여러 가지 뭐 물건도 들이시고 하시거든요. 이 윤달에 산소이장 그냥 해도 괜찮을까요?
윤달이면 뭐 옛날 말로 윤달에 산소를 해야 해가 없다, 탈이 안 난다. 그런데 진짜 해야 되는 분과 안 해야 되는 분이 있어요. 그래서 산소 이장 잘못해가지고 뭐 누가 뭐 돌아가셨다, 집이 망했다, 뭐 환자가 나온다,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분이 나온다, 막 이런 거 있거든요.
아, 그래요? 네.
그래서 진짜 윤달이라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잘 알아보고 하셔야 돼요.
음.
그래서 이장 같은 경우에는 우리 같은 선생님들과 지간분들하고 상담하고 하시는 게 좋아요. 괜히 잘못 올해 진짜 이장운이 안 들었어. 근데 어떤 분들 오셔서 큰 집에서 하면 좋다 그래서 절에서 하면 좋다 그래서 스님이 하면 좋다 그래서 무속인이 하면 좋다 그래서 하려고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그 분들은 남자 형제들 거 자손들 거까지 다 보고 그 띠를 맞췄나를 해도 되는 운인가를 마치고 하셔야지 그냥 큰 집만 좋다고 하시면 낭패 보십니다.
아, 아니, 큰 집만 좋다고 그냥 하면은 안 되고, 그거 진짜 형제들, 애기들까지 다 봐야 된다.
그럼요. 애기들까지. 그럼요.
어,
그렇게 해서 다 봐야 되고 또 한 가지. 그 큰 집서 잡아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종친회에서 해서 어떻게 할 수 없어요. 특히 그 말들이 있으시거든.
네.
그런 분들은 간략하게 옮기기 전에 산벌을 벗는 방법이 있습니다. 산벌 안 타게 하는 셀프로 가서 하셔도 되는 방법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저랑 상담하시는 게 좋으시고 그런 비법을 내려드리고 돈도 많이 안 들고 그런 거는.
음, 이거는 비공개인가요?
일단은 비공개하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왜냐면 뭐 하나만 얘기하면 다들 똑같이 찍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좀 곤란해서 이거는 비공개하겠습니다.
네. 아, 네. 그러면 산소 네.
그래서 저하고 상담하시면 이제 많은 비용 안 들고 제가 가르쳐 드릴 수 있고요. 상담하셔서 진짜 우리가 요번에는 이장을 해도 되나, 근데 그 방법을 비방을 해도 안 되는 데는 절대 안 돼서 꼭 상담하시고 하시는 게 좋아요. 그게 내가 운이 좋을 때는 제가 이 얘기 항상 손님들한테 해드리는데, 운이 좋을 때는 일로 가면 일로 가고 절로 가도 여군만 안 맞으면 그냥저냥 가요. 그리고 선택을 잘못하면 여군을 맞으면 거꾸로 돌아오는 격이거든.
음,
근데 운이 나쁠 때는 일로 가든 절로 가든 절로 가든 접시물에 뭐 자빠진다 그러잖아. 코 박고 자빠진다 그러잖아.
네.
똑같이 다 깨져요. 그래서 그거는 진짜 잘 알아보고 하셔야지 진짜 신중히 생각하셔야 돼요.
음,
제가 여태까지 윤달, 요번에 윤리월 들었잖아요. 계묘년에.
네.
그 윤달에 대한 산소 이장, 합장 이런 거 얘기해 드렸는데요. 윤달이라고 좋은 거 아니니까 이제 저한테 한 번 더 상담을 하시면 좋고요. 그리고 비법 같은 것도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 거 내려드리니까 상담하신 후에 결정하시는 것도 좋아요. 그래서 무조건 윤달이라고 산소 이장하는 거는 큰일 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